생각하기 전에 감사하라는 생각을 늘 요새 갖고 살아요. Thinking 하기 전에 thanking을 하라. 지금도 이분에 대해서 thanking을, 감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올림픽은 제가 64년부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서울을 Why not in 서울하고 한 입장에서 그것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지금 그런 얘기는 할 수 있지만 그때 당시에 얘기하면은 어불성설이라고 그러고 뭐 공무에서 역적이라는 소리까지 들었었지만 그때 이제 구자춘 시장님에게 그 서울 운동장을 동대문 운동장으로 하고 올림픽을 할 때에 오프닝과 closing ceremony를 할 수 있는 그런 경기장을 만드는 것이 안 좋겠습니까 했을 때 좋은 아이디어라고 받아주신단 말이죠. 근데 이제 더 놀란 거는 10만 정도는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아니 스타디움이 10만 명을 들어가게 한다는 거지. 그런 사례가 어디 다른 나라가 있겠냐고 그렇게 물어보시면 LA의 올림픽을 한 콜로세움이 10만 명 들어갑니다. 막 좀 크게 하시죠 했을 때 그렇게 했단 말이죠. 안 할 수도 있죠. 야, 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 돈도 없고 이게 되겠느냐. 그리고 제가 설계를 하려고 그러는 것으로 이분은 오해도 안 해요. 난 첫 번부터 이게 제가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김수근이라는 선배가 있어요. 설계 능력은 있습니다. 한번 하시죠. 그래서 그게 됐단 말이죠. 그분이 없었으면 안 되죠. 그리고 지하철도 동그랗게, 그게 지하철 1호선 아니에요. 원래 2호선이라고 지금 부르지만 동그랗게 했을 때 이런 지하철이 어딨냐. 시작 포인트가 있고 터미널이 있고 이렇게 종착역이 있어야 되는데 말이 되느냐. 이게 빙글빙글 돌아가서 되겠어요? 하고 물어보실 때 아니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강남 개발시키는 방법입니다. 지금 강남은 아무것도 사람도 없는데 그거 누구 서브할 사람도 없는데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아니, 역발상을 하고 강남을 개발시켜야 되잖아요. 나라가 발전하려면 도시가 융성하는 것을 때 그걸 시작하는 가장 중요한 인프라인데 동그랗게 하세요. 그랬더니 그래, 그 다른 사례가 또 있느냐. 파리가 엇비슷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또 그것도 받아주시고 큰 일들을 그분이 다 하셨어요. 그리고 너무 잘하시니까 이분 없었으면 서울이 오늘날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정말 너무 잘하시니까 저는 그분도 국가 본심을 가지고 저도 국가 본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진짜 서울의 미래를 위한 거를 하셨는데 요 정도 틀을 잡으면 됐습니다. 구 시장님. 근데 지금 국가, 나라, 집을 살리려면 이게 서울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되지? 그랬을 때 전국에 있는 모든 도시를 70년대니까 80년부터 시작해서 21세기에 들어간 2000년까지 20년 동안 도시 발전들을 위해서 미래 모습을 그리고 실행하는 계획들을 부문별로 다 세우는 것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죠? 방법이 있습니다. 내무부 장관이 되시면 됩니다. 그게 어떻게 되지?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당시에는 전국에 있는 모든 시장, 군수, 도지사를 내무부 장관이 임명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지시하시면 되는 건데요. 모든 도시의 장기적, 종합적 발전 계획을 세우라고 지시하세요. 공문으로. 20년 후를 대비한 도시개발 청사진을 만들어라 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런 사례가 샌프란시스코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세 가지 요소랍니다. 미래 모습을 그리고 21세기에 들어가면서 인구가 얼마나 되고 그걸 한 파트라고. 그 다음에는 토지이용 계획, 동선 계획, 녹지 계획, 산업 계획, 상수도 하수도 계획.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집행 계획을 해야 되니까 행재정 계획을 세워서 예산 내려보내시고 해가지고 하면 되고, 필요에 따라는 기업인들을 참여시켜서 돈도 벌고 주거지도 개발을 해야 되니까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했더니 그러고 78년 말인가요? 바로 그냥 내무부 장관 되셨어요. 그러니 저로서는 지금 생각해 보면 이분이 얼마나 국가 본심을 갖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아니, 그리고 저를 믿어준 것을 알 수 있으니 저는 생각하기 전에 감사하라는 생각을 늘 요새 갖고 살아요. Thinking 하기 전에 thanking을 하라. 지금도 이분에 대해서 thanking을, 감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니, 지금 내무부 장관이 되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바로 저에게 내무부의 자문위원으로 위촉을 하시고, 그래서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시장하고 뭐 시민들도 모아놓고 앞으로 전국 도시 장기 종합 발전 계획 2000년을 세 가지로 나눠서 해야 됩니다 하고 다녔죠. 그때 홍익대학교 제가 도시계획과장이었을 겁니다. 그때 나상기 선배 교수도 있고 있어서 전국을 다니면서 했고 속초부터 뭐 목포까지 갔죠. 뭐 예산 같은 것도 기억하고 나주 같은 것도 기억하고 뭐 온통 안 다닌 데가 없죠. 재미있는 에피소드는 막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용역 한다는 사람들이 막 나와서 도시계획 뭐 분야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인구를 다 합쳐보니까 1억이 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대 계산을 하는 거죠. 지금은 10만인데 20만이 된다든가 12만도 안 될 거 20만이 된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1억이 되는 거죠. 제일 우스운 거는 충청북도의 항만 계획이 만들어져서 보고서가 있는 걸 봤죠. 충청북도에 어떻게 항만 계획을 세웁니까? 베끼고 막 이런 사태들이 많이 벌어진 것이 참 그때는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런 건 제가 이해를 합니다. 그런 부작용 정도는 고치면 되는 건데 그렇게 했다고 그래서 항만이 생깁니까? 아이고, 야, 웃기고 그냥 지으면 되는 거지. 그런 일들도 벌어졌었죠. 그래서 21세기 전국 도시 장기 종합 발전 계획이라는 것이 이루어져서 오늘날 기본 토지 이용 계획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런 걸 해가지고 뭐 저희들도 다 할 수도 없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거고, 한국 정주체계 기획연구원이라는 걸 만들어서 대학교도 있지만 그런 institution building, 기관 만드는 것을 했죠. 제도적인 변형을 가져온 것만 말씀드리면 국토연구원, 그건 영어로 KRIS라고 그래요. Korea Research Institute for Human Settlements.
그러니까 정주 체계를 위해서 도시를 개발한다 그러면 아파트만 짓고 콘크리트 블록을 만들고 자연 훼손시키고, 정주 체계라는 것의 그 human scale, family scale, 서로 그 정겹게 오랫동안 지속되고 자연 친화적으로 만드는 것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이름까지 지어줘서 그걸 만들었고, 근데 또 이걸 또 집행해야 되니까 토지 금고가 있었는데 유근창 장군이 계셔서 그분하고 토지 금고를 토지 공사로 만들으셔서 연구기관과 힘을 합쳐서 우리나라 발전에 기반 닦는데 해주십시오 했을 때 그때 유근창 장관도 굉장히 고마웠고요. 그 다음에 그 서울대학교의 권태준 교수나 노용희 교수가 상당히 고마웠고요. 지금 국토연구원을 만들었을 때 도와줬으니까. 그러니까 건설부에서 도시기본계획, 이 20년 계획을 법정계획으로 해서 그때 내무부에서 우리가 시작한 걸 또 글로 가져가서 주무부처가 건설부가 되고 그 산하에 토지공사가 생기고 국토연구원이 생기고 이런 것이 다 체계를 잡아서 오늘까지 오게 됐는데 구자춘 시장님을 빼고 할 수 없었다. 불가능했었다. 어떻게 이런 만남을 가능하게 해줬는지 참으로 대한민국 특히 서울로 봐서는 뭐 감사한 일이죠.